그래프가 이래 생긴 건 알죠?
네.
얘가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여기 이가 되고, 정수 x, y라고 했으니까 정수점 찍어보면 경계와 내부니까, 자, 삼각형 문제죠.
네.
안 되는 거 빼면 되지. 전체 점은 몇 개 있습니까?
열세 개.
총 열세 개. 그러면 열세 개 중에서 세 개를 골라서 삼각형이 다 되면 참 좋겠는데 안 되는 경우 중에서 얘는 참 가로 세로 대각선이 애매하네.
네.
다섯 개짜리 세 개짜리로 그냥 나눠버릴까? 다섯 개짜리
다섯 개.
가로 요, 요거 요거 축에 있는 요거밖에 없잖아.
네.
그러니까 다섯 개짜리는 두 개가 있고 오, 씨, 삼인 경우는 안 되는 경우죠.
오십사.
이번에는 세 개짜리는 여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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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랑 빠진 거 없죠?
대각. 네.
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세 개, 세 개. 몇 가지?
열 가지.
열 가지. 빼기 열 가지. 얘는 이십이고 십이죠.
백오십육.
음.